잠시 졸았더니 옆자리에 험상궂은 학생이 앉아 있습니다. 곧 있으면 내려야 될 정류장인데, 상당히 어려워 보입니다. 저... 저기... 역시나 어렵습니다. 종점에서 내려도 괜찮겠죠? 전혀 괜찮지 않습니다. 이번 정류장은 정수포 단지입니다. 으, 일단 옆자리가 빨리 일어나 줘야... 저쪽 이 쳐다본 게 불편했다면 죄송하지만 저도 나름의 사정이 있어서... 다음 정류장은 별빛나루역입니다. 음. 반드시 정차 후 자리에서 일어나세요.